긴급 퀘스트 가보자고. 요츠미야도 한 마리 사냥. 어? 쿠루루야크가 됐는데? 어? 아, 뭐야? 어어? 어어? 어, 뭐야, 뭐야? 아니, 씨. 아, 얘 근데 왜 이렇게 애들이 호전적이냐? 이렇게 많이 오지 않는데, 원래? 아, 맞다! 돌진이 차려야지! 나 다이묘 잡는 거 아닌데! 아, 씨, 사적인 감정 때문에. 아, 나 진짜. 이래서, 어? 일할 때는 이렇게 감정을 섞으면 안 돼요. 아, 정말. 어, 이거, 어? 뭐야? 어, 다단히트인가 보네. 어, 야, 얘 패턴이 마랭 와서. 와, 이거 눕네? 뭐야, 애들 왜 이렇게 많이 와? 저기요, 얘 했어. 니 차례야. 아, 뭐야! 아, 이걸 살려주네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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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! 찾아, 씨! 기절인데! 아니, 매판 왜 이렇게 쉽지가 않아, 게임이. <laughs> 오늘 진짜 방송하는 날이야, 이거? 자, 다가가면서 신속 교체한다면서 다가간 다음에 엑스 호퍼를 여기서 박아주면은 딱 일어나면서 자자자자자! 근데 선브 오면서 진짜 해상도랑 그런 게 좀 더 좋아진 느낌이긴 한데, 이 밀림맵이 특히나 이제 그 뭐야, 우리 처음 라이즈에서 처음 들어간 사, 사원 페어랑은 다른 느낌이에요. 야, 이게 격심이다, 이 자식아! 엑스 호퍼! 아, 너도 엑스 호퍼니? 오, 뭐야? 아, 뭐야! 아, 뭐야? 애, 아, 애기 바나나! 아, 야, 체력이 좀 많다. 야, 좀, 아, 좀, 아, 야, 좀, 너 딜 좀 작은 것 같은데? 왜, 왜 이렇게 안 죽지? 너 뭐야, 너 뭐야? 오씨, 눈 마주칠 뻔했네. 뭐야? 어, 깜짝 놀랐네. 안 밟아지는 줄 알고. 상담할 거? 퀘스트다. 아니, 씨, 보자마자 계열받잖아. 아, 이거, 이거 지금 안 할래. 나중에 할래. 아, 이거 식당 캐를 안 할 수도 없고, 이 개빡치네, 이거. 계열받네, 그냥. 아케노 시름이나 잡아야겠다. 가보자, 가보자. 아, 나 포션 안 챙겨왔다. 그래도 잡아. 그래봤자 아케노 시름이죠. 어, 두 번 쓰네, 이제 저거. 어, 왜 이렇게 빨라? 차차차, 기절, 이 자식아.
아! 병이 없었구나. 아까울 게 아니었네. 아! 카풀차 아니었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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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신이 없네 그냥. 진짜 마랭온 느낌 나는데요. 근데 애들이 막 새로운 패턴도 패턴이지만 정신없이 공격하는 거 보니까. 아케노 씨름은 확실히 재밌어가지고. 이거 그거 없나? 그거 어딨나? <laughs> 너 뭐야? <laughs> 교통사고 났는데? 교통사고? 진짜? 뭐가 미끄러져 왔어. 아, 밧줄벌레가 없네. 아, 이 밧줄벌레 세 개 유지하는 게 거의 필수인 거. 어, 이거, 어이씨, 깜짝아, 이씨. 막아주고, 피해주고, 이 막타를 막은 다음에 그냥 초고출력을 그냥, 그냥, 어! 뭐야, 병 어디 갔어, 다! 격침, 격침, 격침 활용법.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가장 민망한 순간이에요. 얘 몬스터도 가만히 있고 나는 카풀차 썼을 때 아무것도 못하고 서로 바라만 보는. 이거 엑소퍼를 착하면은 격침으로 격침으로 격추를 격침 격추 격격 격 격겜이다 이 자식아. 차차차차차 기절까지. 아, 좀 무한한 상황이 발, 발생하긴 했는데 쉬어 쉬어. 순조롭냐고요? 다이묘 때문에 지금 씨, 간장게장 무한리필집 예약할 뻔했는데 뭘 순조로워. 저 간장게장 좋아하지도 않는데. 아까 그거 두 마리 잡는 거? 할까? 요츠미야도. 호호호. 저 요츠미야도 너무 좋아요 이거. 아케노 장비. 바로 다이묘 두 마리. 잘못 걸었다? 당연히 노수레죠. 뭔, 뭘 잘못 걸어. 설마 게장한테 수레 타는 거 아니야? 이미 탔는데요 게장한테. 다이묘 뭐 사진 찍는 게 있지 않았나? 아니 이거 씨, 기분 나쁘네. 슬슬 들는 거 기분 나쁘네. 야! 아 기분 나쁘네. 공격다운 공격을 해. 어어? 아이, 아이, 어? 아니 왜 이래? 야, 어, 어, 어 열받, 어 되게 열받네. 어, 약 걸리는 것 같은데? 아니 씨 이게, 어, 진짜 열받네.
예, 먹기 좋게 이렇게 잘라주세요. 한 입으로 먹기 좋게.
아, 너무 너무 화나. 아, 어, 진짜 개빡쳐. 어, 저 왜 저래? 야, 네가 졌어. 뭐야 이거? 아니 뭐야 이거? <laughs> <laughs> 아, 이거. 어! 아, 아이씨. 다임이 없다 하는 중인데요? 아, 얘 다리를 때리면 이렇게 넘어지네. 이거 다리가 부실해가지고. 격침 많이 쌓아놓고 착! 차차차차차차! 카풀차착! 착차차차차차! 착착착착! 착착착! 차자자자자자자자! 차자자자자자자! 아, 뭐야 이거! 아, 이렇게 쉬운 애를 왜 죽을라 했지? 왜 죽었지? 열받아서 그렇지 뭐. 아유 깜짝아 씨. 엑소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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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엑소퍼. 별것도 아닌 개. 별것도 아닌 개. 아, 나 이 패턴 왜 이렇게 열받지? 나만 열받나? 음폭탄이다. 사진 어떻게 찍더라? 그거 방어 자세 취할 때 찍는 건가? 슬라이더 어디 갔지? 슬라이더가 없어졌어. 슬라이더가 없는데? 이거 봐. 옵션에서 끈 건가? 누르면 나온다고? 안 나오는데? 십사 킬로그램 해도? 아, 나 왜 캠 저기 있냐? 진짜 계열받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어? 어떻게 찍어? 어떻게 찍지? 어? 찍는, 아. 아, 이상하게 찍었네. 아, 나이씨. 뭐야? 죽이면 안 되는데. 어, 어, 어. 김치, 김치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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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안 돼! 좋아. 찍었어요. 이제, 이제 죽입니다. 다이묘자자미 팬클럽 없죠? 죽입니다. 아, 죽어달라고? 죽여주지 말고. 저기요, 이씨. 어딜 점프하려고? 나도 점프하는데. 이거 여기, 여기 맵에 그거 있어요. 얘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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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데미지 쌤. 이거 봐봐. 그렇지! 개쩔죠? 당연히 노수리 하죠. 와, 채집이랑 약탈 달달한데? 이거 초반에 무조건 콜렉터 아이루죠, 진짜. 오케이, 서브 캠프 만들었고요. 도스박이 그거 갖다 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, 아까. 서브캐로.
아이! 아, 깨워줘! 야, 빨리! 아, 진짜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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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빨리, 빨리! 뭐해! 뭐해! 코코야! 루크야! 제발!
와, 수면옥 두 번 맞췄으니까 함정만 깔면 다 깼네요.
에, 다 설계입니다. 안 되네! 이제 올크스스 잡고, 올크스스가 되게 역겨웠는데 이제는 좀 할만하나? 잠깐만. 잠깐. 아, 나, 아, 아, 씨. 아, 나 진짜 근데, 아, 아니, <laughs> 미치겠네. 괜찮아. 사고는 다 일어나는 거니까. <laughs> 사소해요, 사소해. 일반 개체와도 주인과도 다른 아종. 어, 비슈텐고 아종. 어, 뭐야? 맹우캔가? 피오레네랑 같이 간다는데요? 맹우캔가 본데?